네, 여러분, 제19회 항저우 아시안게임 국내 여자 선발전 최종전 경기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 이게 여섯 번째 경기의 마지막 대국인데요. 김은지 선수와 조승아 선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김은지 선수가 우리나라 여자 랭킹 5위고요. 조승아 선수가 우리나라 여자 랭킹 4위가 되겠습니다. 1위는 최정, 2위는 오유진, 3위가 김채영이고요. 요 세 명이 이미 뽑혀 있고, 여자 선수가 요번에 4명이 이제 아시안게임에 출전하는데, 요 두 선수 중에 3명이 가는 겁니다. 예, 그런 상황인데, 김은지 선수가, 지금 현재 여자 선수 상대로 올해, 2022년에 29승 3패를 거두고 있습니다. 뭐 어마어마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남자 선수한테는 10승 11패. 예, 그것도 뭐 참 대단한 기록인데, 자, 조승아 선수가 지난해 엄청나게 좋은 성적을 거뒀잖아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오유진 선수와 더불어서 최정에게 그 도전을 했던 그런 멋진 모습이 있었는데, 어떻게 본다면 또 대기만 성형의 선수이기 때문에 또 조승아 선수의 팬도 굉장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둑을 보면은 우상 쪽에 그 백의 대마가 지금 조승아 선수가 걸려 있는데, 여기가 빵따냄이 지금 다 돼 있어가지고요. 지금 김은지 선수는 공격해서 대가가 지금 충분히 나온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일단 막상 받는 것 자체가 쉬운 거는 아닙니다. 일단 여기를 붙여서 나가는 게 지금 좋은 걸로 지금 나오긴 하는데, 예, 자, 지금 이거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니까요. 처음부터 한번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덤이 7시 반입니다. 이게 중국 룰로 두기 때문에 7시 반이고요. 자, 지금 예, 붙이고 한 칸 뛰었는데, 김은지 선수 상대로 일단 조승아 선수의 전략은 무조건 실리를 처음에 얻겠다는 얘기예요. 양쪽 다 한 칸을 뛰었네요. 이게 지금 이쪽도 한 칸을 뛰고 이쪽도 한 칸을 뛰었다는 얘기는, 초반에 완전히 그 실리로 압도를 하겠다 이런 의도가 지금 깔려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지금 여기를 두던지 이쪽을 두던지 무조건 한쪽은 지켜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한쪽을 지킬 때 반대쪽을 압박을 하면 되니까 조승아 선수는 지금 이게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좀 왔다? 예, 지금 이건 눈목자로 뒀는데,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제 눈목자로 둔 거는 이쪽에 어차피 여기 그렇게 크게 공격당할 돈은 아니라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 예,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죠. 뭐 일리가 있죠. 예, 이것도. 김은지 입장에서 본다면 뭐 이게 뭐 공격당할 돈은 아니다, 뭐 이런 뜻입니다. 예, 완전히. 지금 눈목자로 씌웠는데, 예, 지금 어깨를 짚었거든요. 예, 지금 어깨를 근데 이거는, 예, 지금 밀고 갖다 붙였거든요. 예, 근데 이 갖다 붙이는 수가 상당히 그럴듯합니다. 예, 지금 보면. 아니, 이게 호구 쳤다. 보통 여기를 느는 게 보통인데, 늘면 이제 여기 올라서는 게 싫다는 얘기고, 이거는 여기를 단수를 못 친다는 얘기인가요? 이거 지금 돌려치네요. 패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어차피 백도 잊지는 않을 거란 얘기죠? 예, 지금 이거 잊지는 못한다 이거예요. 예. 아, 지금 팻감인데, 예, 지금 이거는 여기 빵빵 따낸 거하고 지금 이쪽인데, 이 상황은, 예, 이거는 조승아 선수가 나쁘지 않은 걸로 나오네요. 일단. 근데 뭐 차이라는 게 거의 뭐 0.2집 정도 유리한 거니까, 원래 덤이 7집 반이었던 걸 감안한다면은 김은지 선수가 우변의 그 패 전략은 나쁘지 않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거는 이쪽 그 빵 따냄이 위력이 있어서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예. 자, 단수 치고, 예, 이었는데 여기를 밀어 올렸다. 이쪽이 워낙 두터우니까, 예, 지금 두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 이런 뜻이고, 자, 붙이고, 예, 여기를 지금 나와서 끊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 강력해요. 예, 지금 김은지 입장에서는 여기가 지금 빵빵 따내졌으니까 이게 끊는 수가 지금 가능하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완전히. 그렇죠. 뭐 이거 지금 뭐 내가 지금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 아, 단수 치고 빠졌는데, 문제는 여기를 끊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 돌이 잡히지만 않으면, 예, 잡히지만 않으면 사실 이게 지금 빵 따내만 것이 위력이 다 없어지는 거야. 이게 지금 살아버리면 이게 지금 빵 따내만 거 아무 위력이 없잖아요. 집으로만 본다면 좌악이 준 게 더 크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는 강력하게 두긴 했는데 공격에서 확실하게 이득을 봐야 돼요. 예, 이게 지금 이득이 없으면 사실상 별로 의미가 없는, 그죠? 예, 지금 여기 이걸 뛰었는데 근데 이게 잡힐 것 같은 모양은 아닌데, 이게 붙이면 저쪽 이게 기어 나가면 잡힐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잡히지만 않으면 사실 해볼만 한데, 아, 지금 역시 붙이고 나가면은 조승아 선수가 거의 5대5네요. 예, 뭐 0.3집 정도 유리하다는 건데, 뭐 0.3집은 뭐, 예, 유리하다고 볼 수도 없고, 예, 두 선수 간에 완전 자존심의 문제인데, 뭐 조승아 선수는 지금 김은지한테 진다는 건 진짜 생각하기도 싫잖아요. 예, 조승아 선수가 이제 98년생인데 지난해 최정한테 막 도전을 하고 했었잖아요. 예, 작년에 조승아 오유진이 대단한 성적을 거두면서 최정을 위협했잖아요. 예, 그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예, 김은지 선수한테 밀린다는 거는 자존심이 허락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지금 김은지 선수가 조승아 이기면 그 다음에 김채영이고, 김채영 이기면 이제 오유진이고, 오유진 이기면 최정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조승아 무너뜨리면은 사실상 김채영하고 오유진은 사정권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예, 거의 그런 정도의 느낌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면 딱 맞습니다.
지금 막상 조승아 선수가 예, 여기를 일단 붙이고는 나가야 되죠. 예, 요거 붙이는 거 말고는 뭐 다르게 나가는 방법은 없으니 들여다보는 거를 지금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들여다보는 거는 굳이 할 이유는 없어요. 예, 지금 이쪽하고 아무 관계도 없으니까. 그것도 있고 여기 막는 것도 하나 있어요. 이거 막아서 이거, 근데 이거 막는 거는 진짜 안 할 이유도 없는데 사실. 요거 막고 여기 살게 하고 그 다음에 붙여서 나가는 것도 지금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예, 지금 붙였네요, 일단. 근데 거기 붙이는 수는 일단 정수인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젖히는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김은지 입장에서도. 젖히고 늘면은 여기 들여다보는 게 약점이 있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도 잘 받아야 되죠. 예, 지금은. 예, 지금 이게 잘 받아야 됩니다. 예, 지금 막상 늘었을 때 잘 생각해야 될 문제인데. 예. 이거 지금 보시면 이거 늘잖아요. 그럼 여기 늘면은 이거 밀면 여기가 들여다보는 게 지금 이게 막상 이게 막는 건 안 돼요. 이거 막으면은 이거 두고 이거 넣은 다음에 요 축이잖아요. 이거 두면 이거 돌려쳐가지고 이건 다 죽습니다. 이건 축이에요. 이거 다 죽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를 만약에 들여다보고 이거 둘 때 이걸 끊으면 이걸 둘 때 이렇게 뛰는 수가 있는데 이건 나오더라도 이거는 축이 아니잖아요. 예, 그죠? 축이 아니니까 이게 죽죠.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이걸 늘면은 지금 김은지 선수가 여기를 지금 거의 이어야 되겠죠? 이으면은 이렇게 근데 이게 나가는 자세가 이게 좀 참 모양이 좀 그렇긴 하네요. 예. 모양이 좀 좋은 모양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일단 이거 젖히는 게 선수 아닌가요? 이거 젖히면 받아야 되죠. 그러니까 이걸 두고 모양은 좀 나쁘더라도 어쩔 수 없네. 이렇게 입구자 나가겠네. 이렇게 입구자로 나가는 게 지금 정수로 보여집니다. 예, 지금은 괜히 뭐 쓸데없이 뭐 이것저것 해봐야 무슨 아무 낙도 없어요. 예, 지금 뭐 거의 그런 상황이네, 이건. 그쵸? 예, 여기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조승아 선수가 그냥 늘면은 죽진 않아요. 지금 들여다보는 것도. 여기 들여다보는 급소가 있어가지고 문제는 없네. 예. 오, 붙였습니다. 선수라는 얘긴데, 근데 이거는 여기 단수 치면은 이거, 예, 지금 단수 쳤죠. 이거 단수 치고 도도 패인데 패를 하겠다는 얘기인가요? 아니, 조승아 선수가 굳이 이렇게 둘 이유가 있나요? 아니, 여기서 지금 이걸 둔 거는 이거 패를 하겠다는 얘기인데 패밖에 없죠, 이거밖에. 여기를 넣는 거는 취중 가서 이건 귀곡사니까 죽었죠. 왜냐면 여기는 이거 막아야 되는데 여기 좀 살아있습니다. 귀곡사인데? 그렇다면은 패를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 뭐하러 패를 하죠?
아니, 패를 할 이유가 있나요? 지금 패감이 없는 것, 아니, 근데 패감이 손해가 없잖아요, 흑은. 뭐 이런 거 끊으면 받아야 되는, 이거 지금 여기 떠내고 이렇게 잡히면 이거 망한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패를 해가지고. 아니, 여기 왜 안 늘었을까? 예, 안 는 거는 이해가 안 가는데? 지금, 왜 안 늘었죠? 지금 좀 신기하네요. 예, 그거 지금 안 는 거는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예. 예. 아니, 이거 패는 뭐 무조건 할 것 같은데? 그죠? 패는 무조건 할 것 같은데. 예. 아, 그게 있어. 그러네? 아, 이게 뭐냐? 이거 패가 아니네? 아, 이거 바둑 끝났네, 조승아 선수. 아, 조승아 선수가 이거 패인 줄 알고도, 아니, 패여도 지금 망한 것 같은데, 아, 이거는 끝났네요. 이거는 죽었네요, 대마가. 아, 이거 일선 치는 수가 있다, 맞아. 아, 석점을 안 받는 수가 있죠. 이건 끝났습니다. 예, 예. 안 되죠, 이거는. 아, 이거는 끝났어요. 아, 대마가 다 죽었습니다. 이거 몇 수 만에 끝난 거예요, 지금? 아, 83수 만에 끝났는데 다 죽었어요. 일선 치는 게 완전 묘수네. 아, 이거는 진짜 묘수네. 이걸 못 보네. 아, 이거 못 보네. 못 봤네요, 이거. 야, 이 수를 못 봤네. 이걸 치니까 요걸 이으면 여기 이어서 이건 패가 안 돼요. 요거 두면 이거 젖혀서. 야, 김은지 대박이네. 아, 여기서 이으면 이거 둬서 패인데 이건 패거든요? 이거 안 하고 이게 묘수네요. 아, 끝났네. 와, 김은지 6전 전승. 야, 퍼펙트로 끝납니다, 이번에 선발전. 예, 선발전 6번 두는데 6전 전승하면서 뭐 압도적인 기량 차이로, 예, 김은지 선수가 이번에 아시안게임, 예, 출전하는 모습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예, 조승아 선수가 랭킹 4위에서 5위로 내려올 것 같습니다. 예, 김은지 선수가 이렇게 이기면은, 예, 다음 달에 랭킹, 예, 점수에서 밀릴 것 같습니다. 김은지 선수 과연 올해, 예, 4위가 아니고 과연 몇 위까지 올라갈 수 있죠? 예, 최정, 오유진, 김채영만 남았는데 과연 김은지 선수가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메달을 또 딸 수 있을지, 그리고 예, 랭킹을 어디까지 올릴 수 있을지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김은지 선수가 6연승으로 예, 항저우 아시안게임 대표 선발됐다는 소식 전해드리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